비타민 K 부족 시 나타나는 주요 증상 다섯 가지. 쉽게 출혈이 발생하고 지혈이 어려움, 심각한 출혈. 비타민 K는 혈액응고 인자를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. 부족하면 작은 상처에도 출혈이 쉽게 멈추지 않거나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내부 출혈, 뇌출혈, 위장관 출혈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잦은 멍이나 타박상. 피부 아래에 작은 출혈이 생겨 쉽게 멍이 들며 별다른 이유 없이 멍자국이 생기거나 넓어질 수 있습니다. 잇몸, 코 등 점막 부위의 출혈. 양치질 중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코피가 자주 멈추지 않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골밀도 감소 및 골절 위험 증가. 비타민 K는 뼈를 구성하는 단백질 오스테오칼신 활성화에 관여하여 칼슘이 뼈에 제대로 흡수되도록 돕습니다. 부족하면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고 골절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위장관 출혈 및 혈변 또는 흑색변. 심각한 비타민 K 결핍은 위나 장에서의 출혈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혈변, 소화된 피가 섞여 타르처럼 검고 끈적한 흑색변을 보게 될 수 있습니다. 참고, 특히 신생아는 비타민 K 저장량이 적고 장내 세균총이 아직 형성되지 않아 출혈성 질환의 위험이 크므로 출생 직후 비타민 K 주사를 맞습니다. 성인의 경우 식이 섭취만으로 결핍이 되는 경우는 드물지만 지방 흡수 장애가 있거나 특정 약물 항생제 등을 장기간 복용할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.